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나율입니다. 여러분, 성우가 되고 싶으신가요? 성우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. 첫 번째, 목소리를 좋게 한다. 두 번째, 연기를 잘 한다. 저와 함께 연기를 깊이, 아주 깊이 파고 싶으신 분들 오십시오. 같이 연기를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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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깊이 파면서 재미있게 연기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냥 성우 되고 싶으신 분들 좋아하지 않아요. 미친 듯이 성우 되고 싶으신 분들 좋아합니다. 나는 죽어도 곧 죽어도 죽었다 깨어나도 난 성우가 되어야겠다 하시는 분들 오십시오. 저와 함께 재미나게 신나게 때로는 심각하게 공부하십시다. 당근, 채찍, 독설, 칭찬 다 골고루 드리겠습니다. 원하시는 게 무엇이든 드리겠습니다. 재미있게 저와 함께 공부하러 오세요.